어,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어, 이게 백일홍이죠. 어, 앞에 사진 두 장, 아, 그거는 어, 백일홍인데 국화목의 어, 한해살이 풀이죠. 어, 백일을 초라고도 하고, 어, 개화 시기는 유월에서 어, 시월, 원산지는 멕시코, 꽃말은 아, 멀리 있는 친구를 어, 생각한다고 하네요. 아, 근데 이거는 같은 백일홍이지만 어, 목 백일홍이라고 어, 그렇게 불러요. 지금 비가 와서 <laughs> 제가 우산을 쓰고 있는데 아, 좀 촬영하기가 조금 어, 약간 불편하네요. 아, 이거는 나무로 돼 있잖아요. 어, 나무로 돼 있어서 목 백일홍이라고 어, 그렇게 부르고 배롱나무라고도 해요. 배롱나무. 어, 요 꽃은 한방에서 지혈, 어, 소종, 월경과다, 혈액순환, 아, 그쪽에 상당한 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원산지는 아, 중국이고요. 어, 관상용으로다가 어, 저 유서 깊은 어, 사찰이나 서원 등에 아, 옛날에 이제 그렇게 심었었는데 지금은 아파트 단지나 어, 길거리, 어, 가로수, 어, 관상용으로 많이 아, 심어져 있죠. 어, 개화 시기는 어, 칠월에서 구월이고요. 어, 꽃말은 아, 상당히 좋아요. 충직하고 어, 북이, 아, 그래서 집에 하나 심어 놓을 듯한 아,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목 백일홍은 어, 꽃이 되게 약간 붉은색인데 어, 하얀색도 어, 꽃이 있어요. 어, 그래서 비가 오는 날 이렇게 촬영을 또 하면 어, 어딘지 모르게 또 운치가 더 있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이렇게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